지금 전지훈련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에겐 빛과 같은 정보가 될지.
충청북도 보은에 초대형 스포츠파크가 있는 거 아세요? 모르세요? 네. 전지훈련은 무조건 보은에서 해야 하는 이유. 하나, 무료. 시설 사용 불가 무료. 둘,
아, 배고픈데 운동 어떻게 해요?
그래서 간식 지원.
오 분만 더 자면 안 되나요?
돼요. 숙소에서 훈련지까지 태워다 드려요.
대박.
셋, 원스톱 행정서비스 지원. 보은에서는 우르르듯이 한 방에 처리해드립니다. 야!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
음, 끌리는걸.
가장 중요한 선수 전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보은 스포츠파크 A부터 Z까지 다 알려드립니다.
런투 본.